나주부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 프리장은 살짝 상승하고 시작했는데 본장 가서 바뀔 수 있는 건 아시죠? 네, 그래서 최근에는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물론 상황은 여러 개 안 좋지만 최악도 뭐 최악까지는 아니겠죠? 예, 이전의 하락, 큰 폭의 하락도 이겨내신 여러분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걱정하실 때가 아니에요. 차라리 조금 더 지나고 더 떨어진다면 만약 그때 걱정하셔도 되고요. 자, 오늘 제 계좌는 어제보다 조금 줄었네요. 예, 한 40만원, 뭐 35만원 줄었는데, 여러분 이제 중요한 변곡점이 발생합니다. 어떤 거냐면 제 1, 2번 계좌 쓰는 건 알고 계시겠죠? 예, 듀얼 어카운트 쓰고 있고요. 자, 한쪽에서는 TMR 매매법, 예, 세 가지 자산을 rebalancing하는, 기간별로 rebalancing하는 매매법을 써서 어제 TQ를 저는 매도해서 또 샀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럼 이 수익만큼은 무료니까 두 주 공짜로 받았고, 그저께죠 이게. 어제도 저는 또 매도를 3개 했습니다. 그래서 70개가 여기서 수익권에서 떨어지면 줄이는 겁니다. 자동주문 써서 3개를 또 팔았어요. 그랬더니 또 수익이 발생해서 한 개는 또 공짜로 오늘 샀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계좌에 이제 27주에서 35주로 늘었죠. 자, 이렇게 마이너스 구간에 있는 계좌에다 자꾸 사주는 거죠. 그러면 반등했을 때 또 수익 실현이 되잖아요. 요게 바로 스윙 계좌입니다. 스윙 계좌. 그리고 GLDI가 170개인데 여기 182개로 늘면서 여러분 이제 양전했어요. 오늘 양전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죠. TQ가 떨어질 때 원자재나 채권이 올라가는 경향이 항상 똑같은 건 아니죠. 다 떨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지금처럼 되는 거고요. 자, 여기 있던 TMF는 조금 더 늘렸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늘렸는데 자, 스윙 계좌에 있는 TMF는요 줄었죠. 예, 어제 양전환 했어요. 어제 플러스 돼갖고 여기서도 또 10개를 매도해서 그 금액으로 제가 TQ를 산 겁니다. 그러면 어차피 제 돈이긴 한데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MDD가 줄어듭니다. 예, 위험률이 상당히 낮아져요. 그래서 더 큰 하락이 오더라도 저는 버텨나갈 수가 있어요. 왜? TQ보다 다른 자산들에 들어있는 금액이 더 크거든요. 그럼 더 떨어지면 그때 저는 TQ를 더 많이 늘릴 겁니다. 극한 상황이 왔을 때 제 부를 늘리기 위해서 그때 투자를 해줄 거고요. 자, SQQQ 안전벨트 매매법 제가 같이 하는 거 이전 방송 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그럼 이게 어제 20% 가까이 됐던 그저께죠. 이틀 연속 하락하면서 이제 상당히 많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것도 양전하면 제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 이것도 팔아서 TQ 살 겁니다. 그럼 제 TQ는 여러 가지로 사지겠죠. 그러니까 하락해도 저는 별로 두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예수금 자체도 보시면 지금 수량 대비 30%는 거의 35% 가깝죠. 현금 들고 있으니까 여러 가지 안전장치가 다 걸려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꼭 좋을 때만 생각하지 마시고 안 좋을 때를 생각해서 준비는 하시되, 이게 바로 준비죠. 포트폴리오를 잘 꾸며놓는 게 정말 제대로 된 투자자의 준비고요. 그럼 떨어질 것만 걱정, 이거는 필요 없다는 거예요. 이거는 정신만 산란하고 스트레스만 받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떨어질 땐 그런가 보다. 그리고 더 떨어지면 내 포트폴리오가 지켜줄 것이고, 마지막으로 최악의 구간이 오더라도 어떻게 됩니까? 예, SQQ나 이 포트폴리오 상의 현금, 이것이 나의 자산을 지켜줄 겁니다. 그래서 몇 주를 갖고 있느냐, 그거 전 크게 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부자가 되려면 여러분이 1000주, 2000주 지금 갖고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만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차피 폭락하면 큰일 나는 건 마찬가지예요. 얼마나 오래 갖고 가느냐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럼 10년을 제가 이 TQ를 매수한다고 치면 앞으로 10년 갈 건데 지금 100% 갖고 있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없어요. 지금은 제가 볼 때 20, 30% 갖고 있는 게 맞고요. 하락했을 때 5, 60% 더 늘리는 게 더 중요한 거고, 올라갈 때 수익 내서 또 나오고 또 하락 구간이 올 거지 않습니까? 그때 더 늘리고, 이런 능동적인 투자 기술을 갖고 있는 여러분들이 바로 TQ 자산가가 된다라고 제가 누누이 강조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걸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런 방송을 하는 거고요. 일본 최고 부자 집사가 발견한 부자들의 특징이라는 이런 그림이 있어서 갖고 왔어요. 돈이 벌어다 준 돈으로만 사치를 한다. 이거 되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우리와 부자들의 차이점은 어떤 돈으로 사치를 하느냐예요. 제가 다른 TQ 투자자와 다른 가장 큰 이유가 이겁니다. 부자들은 사치를 부릴 때 철저하게 돈이 벌어다 준 돈으로만 사용합니다. 물론 저는 철저하게 TQ를 제 돈만 갖고 사는 건 아니고, 제 돈도 사죠. 그러나 이런 식으로 SQQ나 그 다음에 TMF, GLDI 같은 포트폴리오가 벌어다 줄 때 그때 또 사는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좀 편안하게 투자를 하는 거고요. 여러분도 이렇게 하시는 게 오래 가기엔 훨씬 좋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런 소비를 하면 자본금은 줄지 않죠. 저도 자본금이 잘 안 줄잖아요. 떨어져도. 그러면서도 계속 제 TQ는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부자들은 이런 식으로 돈이 벌어져 주는 돈으로 자기의 필요한 사치를 함으로써 기존에 있는 자산은 계속 늘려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부자가 되려고 TQ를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이 중요한 포인트를, 이 포인트를 활용하셔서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TQ 투자를 사업 경영으로 좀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주식 투자를 진짜 사업 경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위험한 쪽으로 안 가려고 하는 겁니다. 내가 오너고 내가 회사를 갖고 있는데, 저도 작은 회사를 갖고 있어요. 그러면 제일 신경 쓰이는 게 어떤 건지 아세요? 회사가 항상 잘 될 거면 좋은데, 저도 창업한 지 한 2년, 3년 동안 진짜 잘 됐는데, 2년, 그 이후에 2년이 어렵더라고요. 이때 살아남느냐가 진짜 중요한 겁니다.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잘 될 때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안 좋을 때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만이 바로 그 위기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플랜을 갖고 있는 분들이 제대로 된 투자자라는 거죠. 그냥 사기 바쁘고 모으기 바쁜 분들은 제가 볼 때 투자자라기보다는 그냥 매수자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래도 나주부 방송 들으시는 분들은 이 사업 마인드를 좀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 이 제목 정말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한때 베스트셀러가 됐던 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TQ를 혼자 보내지 마시고 함께 가게끔 만들어 주세요. 레이 달리오 지금은 조금 존재감이 줄어드셨지만 그래도 한때 대단한 투자자입니다. 레이 달리오가 말했던 All-Weather 포트폴리오는 쉽게 얘기해서 이거잖아요. 4분면으로 나눠져 있는데 경기 호황기, 여기 호황이라고 보이시죠? 그리고 물가가 상승하는 국면에서는 주식, 회사채, 원자재, 신흥국 채권을 갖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주로 투자를 하는 거고요. 지금 이 상황인가요? 호황이 아니죠. 인플레이션으로 가는 시기니까 물가연동채, 원자재, 신흥국 채권 같은 경우를 일부 포진시키는 겁니다. 이렇게 나눠서 들어가는 거예요. 디플레이션일 때는 채권과 물가연동 국채가 더 들어가고요. 자, 이때 물가가 하락해야겠죠. 그리고 불황이 됐을 땐 주식 채권이 가는 건데 지금 우리 불황이 아니죠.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앞으로 1년 정도 더 지나고 나서 혹시 recession 오더라도 자, 그때를 대비해서 지금 주식을 산다? 아니죠. 지금 주식을 사버리면 하락하는 구간에 큰 손실이 나잖아요. 그래서 지금 사되 어떻게 사냐? 조심조심 사는 거죠. 조금 조금씩. 감당 가능한 구간으로. 근데 그럼 왜 삽니까? 그때 사면 되죠. 혹시 날아갈까 봐 그러죠. 이게 우리 예상과 다르게 난 떨어질 걸 예상했는데 이게 그냥 로켓, 그냥 가즈아 해버리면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균형 제일 중요해요. 과연 여러분 포트폴리오에는 이게 들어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 포트폴리오는 들어있습니다. TMF가 이제 채권이고 신흥국 채권도 넣을까 생각 중인데 그럼 너무 복잡해지고, GLDI가 금이니까 원자재죠. 그러니까 최소한이라도 그렇게 꾸미시는 게 좋고요.
이런 포트폴리오를 이제 필요한 시기예요. 주가 쭉 올라갈 땐 포트폴리오는 거추장스럽습니다. 예, 수익률만 깎아 먹죠. 하지만 안 좋아지고 recession을 대비해야 될 때가 바로 이런 포트폴리오를 꾸미셔야 되는 때고, 여러분들이 지금 준비하시기가 가장 좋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럼 포트폴리오의 가장 큰 장점은 다른 거 아니에요. 내 장바구니에 여러 개 있다고 그거 뭐 행복한 건 아닙니다. 바로 MDD, 예, max drawdown이 굉장히, 자, 코로나 때가 32%였거든요. MDD가. 나스닥이 그렇습니다. 우리는 더 컸죠. 그때 거의 40% 마이너스 됐을 거예요. 그럼 안타깝게 우리의 TQ는, 네, 이거 거의 마이너스 96%가 되는 거네요. 그럼 없어요. 그렇게 안 남아있는 진짜 존재감 미미한 상태가 되면 못 버티실 거잖아요. 저도 이건 못 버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떨어지면 예, 추가 매수, 추가 매수, 추가 매수. 이래서 계속 올려야죠. 평균 단가를 낮추면서 예, 제가 살아남을 수 있는 MDD를 줄이는 노력을 하는 거라고요. 그래서 겁을 먹고 주식을 팔게 되는데, 이런 all weather 포트폴리오가 딱 버텨주고 있으면 최소한 마이너스 96은 안 나옵니다. 예, 제 포트에서 TQ가 차지하는 비중이 50%잖아요. 그럼 이게 90% 날아간다고 해도 나머지 50%는 남아있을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걸 갖고 TQ를 사게 되니까 이런 것들 분산 투자 꼭 유념하셔서 신경 쓰셔야 됩니다. 자, TQQQ SOXL이 자, 지금 불안하다면 죄송해요. 중수 이상은 아니신 겁니다. 자, 일봉 볼게요. 일봉으로 제가 말씀드렸죠. S밴드에서 이 분홍색 오면 떨어질 확률 크다고 말씀을 이때부터 드렸어요. 이때부터 드려서 거의 다 왔습니다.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제가 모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십자도지 나오면 뭐 아니면 도라. 근데 이번에 올라간 거죠. 그래서 이건 알 수 없어요. 하지만 역시나 분홍 라인 오니까 조정 받습니다. 저도 만들고서 상당히 놀래요. S밴드 볼 때마다 야, 어떻게 이렇게 잘 맞지? 예, 가끔 그 누군가 어느 분께서 <laughs> 저한테 되게 좋은 걸 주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래도 여러분 이렇게 보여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데이터를 기반으로 투자를 하세요. 그냥 막연하게 오를 겁니다. 뭐 과거가 미래를 결정해 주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냥 명확한 현실을 바탕으로 투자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프리장에서 살짝 살짝 올라가지만 결국은 떨어지더라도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죠, 여기 보라색 라인 50 라인, 요 라인 안에서 매수를 하시면 다시 재반등할 확률이 높고요. 혹시 깨지더라도 요 밑에 44 라인까지 사시면 올라갈 확률이 매우 높다 말씀드렸어요. 근데 진짜 뭐 안 좋은 상황이 와서 더 떨어지면 그때는 그때 문제라 제가 확신을 드릴 수 없으니 어떻게 하시라고요? 포트폴리오를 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그래도 우리는 여기서 일부분 우리가 담아가야 이 날아갈 때 우리의 자산을 더 키울 수 있습니다. 자, 120분 봉에서 볼게요. 이게 일봉이고요. 120분 봉 보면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나와요. 그러면 여기서 빨간 라인까지 갔죠. 그리고 여기를 안 뚫고 내려온다니까요. 이렇게 진짜 잘 맞습니다. 그러면서 중간 라인, 요 보라색 라인 딱 깨면서 지금 이렇게 반등 움직이고 있는 거잖아요. 여기서 보면 이렇게 반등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더 나빠서 내려간다면 여기라는 거예요. 그러면 120분 봉에서 보면 54 라인 정도 되는데, 그럼 리스크가 더 줄어드셨죠? 예, 어쨌든 여기까지 가면 다시 반등을 했다가 떨어지더라도 떨어지니까 우리는 요게 중요하다는 거죠. 요 라인 갈 때까지만 잘 사서 이 반등할 때 스윙 계좌 거를 처분하면 됩니다. 여기서 이만큼 올라가면 수익 되거든요. 그럼 그 스윙 계좌 걸로 수익 내고 또 2번 장기 계좌에 또 사 모으면 되는 거예요. 10분 봉으로 보면 더 디테일해져요. 그럼 어떻게 돼 있습니까? 분홍 라인에서 여기 보라색까지 뚫고 내려왔죠. 예, 10분 봉은 더 시간 간격이 좁아서 변동폭이 큽니다. 그럼 어디까지 왔어요? 하늘색 라인까지 왔죠. 그래서 반등 바로 하지 않습니까? 그쵸? 정확하죠? 그러면 여기서 올라갈 확률이 있어요. 예, 7대 3입니다. 그런데 떨어질 수도 있겠죠? 그럼 어디까지 떨어집니까? 여기 55 라인. 그럼 요 구간에서 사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지금은 더 떨어질 거 이런 거 고민하지 마십시오. 그건 그때 문제고, 예, 기본적으로 우리가 매일 매도하는, 매수하는 이 두 가지 매매를 잘 하시면 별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10분봉에서 봐도 여기 300일 이평선 이렇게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부딪히고 다시 한번 튕겨 올라갈 확률이 크니까 그런 고민은 나중에 하시자는 거죠. 자, 진짜 부자가 되려면 지금 이럴 때 신경 쓰시면 안 돼요. 언제 신경 쓰셔야 되냐? 자, 이때 올인하셔야 됩니다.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2004년도 볼게요. 2004년도부터 요게 바로 금융위기 시기죠. 금융위기. 자, 이 차트에서 보시면, 자, 월봉입니다. 간격을 너무 작게 보면 힘드니까 월봉으로 봤는데 얼마나 빠졌냐? 예, 2850 정도, 나스닥 2850에서 1250까지 43% 빠졌어요. 43% 빠졌는데 여러분이 보셔야 될 건, 자, 이 중간에 파란 라인이 하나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바로 전저점이에요. 전저점. 여기 고점 갔죠. 고점 갔다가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전저점이 진짜 중요해요. 이 전저점 구간 정도까지 와서 반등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거는 조정이라고 보는 거죠. 폭락이 아닙니다. 근데 이때는 폭락이죠. 43%면 조정은 한 15%에서 20%를 보는 거예요. 이때 올라갔으면 28% 빠지고 올라갔을 테니까 조정이 됐겠죠. 그러나 폭락으로 변합니다. 폭락으로 변해서 자, 16%가 빠진다는 거예요. 28%보다 16이 덜 빠졌죠. 그런데 우리는 왜 못 버티냐? 겁나거든요, 여기부터. 왜? 전저점이라고 얘기했는데 여기를 깨는 순간 공포감이 쫙 밀려옵니다. 야, 진짜 이거 바닥 가는 거 아니야? 어차피 바닥 왔어요. 그죠? <laughs> 이전에 비해서 되게 바닥인데 여기서 못 버틴다고요. 그래서 이 지점에서 승부 보실 수 있는 분이 진짜 부자가 됩니다. 그럼 우리가 이 지점까지는 돈을 어떻게 해야 돼요? 쓰고 있어야 됩니까? 들고 있어야 됩니까? 들고 있어야 된다고요. 지금 사는 게 그렇게 안 중요하죠? 예, 여기서 많이 사봐야 소용이 없어요. 왜? 이건 그냥 수익 내는 거지 부자가 될 수 있는 건 아닌데 이때 안 사고 진짜 이 밑에서 사실 수 있으면 여러분 부자 되신다니까요. 그래서 천천히 사기 위해서 저는 사실은 포트폴리오를 하는 겁니다. 자, 가장 힘든 순간을 견디셔야 성공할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려요. 2020년 팬데믹 볼게요. 코로나 때 33% 빠졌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고점이었거든요. 여기 고점에서 33%를 빼는데, 자, 전저점이 여기였습니다. 전저점이 여기였어요. 여기. 이때까지 몇 프로 빠졌냐? 25% 빠졌습니다. 다 한 달 반 만에 25%가 딱 빠졌는데 여기까지 버티신 분들 꽤 있다니까요. 왜? 전저점이니까. 그런데 여기서 깨기 시작하면서 못 견딥니다. 그런데 여기가 8%밖에 안 빠졌어요. 그럼 이때 사신 분들이 진짜 위너죠. 우리가 이때 사기 위해서 뭐가 돼야 됩니까? 현금이 있어야 된다고. 아니면 포트폴리오로 다른 자산이 버티고 있어줘야 된다고. 이때 사셔야 부자 되는 겁니다. 그럼 지금 상황은 23%까지 빠졌었어요. 지지난주 바닥까지 23%까지 빠졌습니다. 그러면 비슷하게 빠졌죠. 여러분, 2008년도에서도 여기서 얼마 더 빠졌냐? 네, 25% 더 빠졌습니다. 그런데 물론 닷컴 버블은 더 어마어마해서 그건 제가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80%까지 빠지니까 그렇게까지 가면 진짜 힘듭니다. 쉽지 않아요. 어쨌든 우리는 1차 관문을 이겨냈고 또 여기 반등이 올라와, 이게 조금 그림이 다른 거죠. 과거 폭락장들은 반등이 이렇게 없었습니다. 그냥 이렇게 갔어요. 그죠? 연달아서 그냥 쭉쭉 갔죠. 근데 요번에는 모양이 조금 다른 거죠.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이렇게 안 가고 이렇게 갈 수도 있다라는 거죠. 패턴이 다르니까. 근데 만약에 이렇게 못 가더라도 우린 어디서 승부를 보면 되냐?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요 구간. 자, 요 구간에서 사실 수 있으면 바로 여러분들이 더 부자가 되실 수 있죠. 이 밑에까지 가는 건 그건 다음 얘기라고 생각해요. 예, 그것까지 예측하고 하면 어느 정도 팔아놓고 현금화 해놓고 기다려야 되죠. 그러나 저는 그냥 포트폴리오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반등했을 때 현금화 해놓고 또 떨어졌을 때 또 사고, 그 정도 기술은 제가 되고 여러분들한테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하실 수 있다고 믿습니다. 자, 우리가 저도 뭐 자신을 갖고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하다 보니까 그 정도는 할 수 있겠다 생각하는 겁니다. 그리고 해왔고요. 그래서 자신 있겠지만 닥치면 당황하게 되니 우리가 준비를 하는 건데, 자, 성공한 백만장자들의 10가지 특징이라는 글이 있어서 한번 쭉 봐봤습니다. 자, 용기가 있다. 우리는 TQ 투자자들이 백만장자 되기 위한 10가지 특징을 제가 좀 바꿔봤습니다. TQQQ, SOXL 투자자라면 당연히 용기 있는 거죠. 그냥 나는 이거 남들이 사니까 나도 산다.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절대 안 되시고, 내가 잘 몰라도 나는 이걸로 정말 큰 수익을 내보겠다라는 용기는 갖고 시작하셨으리라 믿습니다. 열심히 일하는 것이 타고난 머리보다 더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투자하는 게, 투자 연습하고 매일 LOC 매매를 해보는 게 정보보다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이거 머리만 믿고 사람들이 성공할 수 없고요. 우리가 정보 받아들이면 예측을 하게 된다니까요. 자꾸 머리 쓰고 미래를 내가 추론하게 되는데 안 맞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매매 잘하고 포트폴리오 잘 해놓는 게 훨씬 현명한 방법이에요. 자신의 일을 사랑한다. 예, 우리의 TQ를 사랑하면 됩니다. 이걸 사고, 난 너무 사랑해서 도저히 살 수는 있는데 못 팔겠어. 이거 <laughs> 아니고요. 그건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예, 그건 TQ에, 예, 뭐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면 그렇지만 어쨌든 TQ에 농락당하는 겁니다. 우리 그러면 안 돼요. 우리가 TQ를 지배해야죠. 자, 많은 사람들에게 조언을 구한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방송 보시는 거잖아요. 많이 보세요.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좀 도움이 안 되는 방송들도 꽤 있으니 뭐 제 방송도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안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저는 이걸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듯이 정말 큰 자금까지는 아니더라도 회사 자금, 공적 자금을 운영해 보는 그런 사람이 만드는 방송이니까 여러분한테 객관적인 정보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어요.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사업 기회를 본다. 우리 TQ가 그런 거라니까요. 예, 다른 투자자들이 못 보는 지금 이 부의 기회를 여러분이 본 겁니다. 그러면 그냥 막연하게 하셔야겠습니까? 아니면 계획적으로 하셔야겠습니까? 계획적으로 해야죠.
그리고 자신을 믿으셔야 되고, 저는 자신보다는 투자는 내가 하는 거지만 주식은 내 맘대로 안 가거든요. 그래서 자신의 투자 훈련을 믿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꾸준히 훈련하시라고 말씀드리고요. 자기관리에 철저하다. 이거 똑같습니다. 우리도 자기관리 해야죠. 매일 제 시간에 장을 보고, 그리고 매매를 걸고, 그리고 다음날 어떻게 됐는지 분석하고, 제가 이런 차트 분석해드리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사람들과 잘 어울린다. 여기에 너무 빠져서 가족을 하고 보내는 시간이 없다거나, 하루 종일 우리 MTS만 본다거나 이러지 마시자고요. 인생과 투자는 별개입니다. 같이 가려면 내가 내 인생을 잘 살아야 돼요. 그리고 10번째, 부모가 긍정적이다. 저도 이거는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부모님은 좀 운명이잖아요. 내가 내 맘대로 할 수 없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바꿔봤습니다. 내가 긍정적인 부모가 되면 됩니다. 우리 부모님한테 그런 긍정성을 못 받았어도 TQ 통해서 투자라는 것이 인내와 수양도 필요하거든요. 그럼 내가 살아가는데 때를 기다려야 되고 리스크를 피하기 위해서 내가 더 사고 싶은 것도 참아야 하는 이런 심리적인 컨트롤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모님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남는 시간에 틈틈이 주식 연습도 하십시오. 그래서 이거 종목 추천 절대 아니고요. 제가 또 한 종목이 좋아 보이길래 말씀드립니다. 관심 종목 정도로 보시고 연습하셨으면 좋겠어요. S시그널에서 자, 펌텍코리아라는 회사고요. 네이버 치시면 이 회사 나와요. 그러니까 쭉 한번 보시고, 자, 저는 S시그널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항상. 자, 월봉에서 보면 자, 이게 이렇게 내려왔다가 올라갔죠. 그리고 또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조정을 상당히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가 부분은 확실해요. 저가 부분 영역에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흐름이 좋아졌어요. 그리고 S시그널 상승이고, 여기 보시면 한참 전에 월봉에서 상승 시그널이 나오고 그 밑으로 안 꺾였죠. 꽤 괜찮은 거예요. 이 횡보랑 거의 비슷하게 보시면 됩니다. 자, 주봉에서는 어떻습니까? 주봉에서도 이렇게 올라왔다가 지금 바닥권에서, 자, 오늘, 이번 주죠. 이번 주에 여기 보시면 21선 뚫고 올라왔고, 네, 61선 뚫고 올라왔어요. 가까스로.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장대양봉 터졌고, 이제 제가 주요하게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봉에 여기 좀 작아서 안 보이겠지만 굉장히 많이 올라왔어요. 장대양봉 팡 터지면서 여기 S시그널 상승 보이시죠? 매수 시그널. 그러면서 올라왔다가 지금 다시 빠졌거든요. 이렇게 쫙 내려왔으니까 요때쯤 분할 매수로 차근차근 접근하시면 한 번 더 반등은 준다는 거죠. 왜? 세력이 들어왔으니까. 근데 국내 주식을 이렇게 말씀드리는 가장 큰 이유도 이거 하나 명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제가 이전에 드린 HMM, 팬오션도 다 올라갔다가 지금 하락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제발 요때 높을 때 어떡하라고요? 매도하고 나오시라고요. 예, 높아졌을 때 여기 보시면 나오잖아요. 쫙 올라왔을 때 21선 밑으로 깹니다. 일부 매도. 맞죠? 그 다음에 61선 밑으로 깹니다. 20% 또 일부 매도. 160일 매도. 220일 매도하면 여러분 하나도 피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스킬이라고요. 이거 TQ도 똑같은 거예요. TQ 보시면서 내가 나중에 진짜 폭락한다 그러면 정보 다 필요 없다고 봅니다. 저는 이평선 보시고 여러분 20일, 60일, 160일, 220일을 뚫고 내려올 때마다 매도를 따다다닥 쳐주시면 여러분 큰 피해 막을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하락했다가 여기 보시면 20일 다시 뚫고 올라오죠. 올라오죠. 이때 다시 사면 되잖아요. 10, 뭐 20%, 20%, 20% 사시든 30%, 20%, 10% 사시든 다시 사시면 결국 이렇게 회복된다는 거죠. 그래서 주식을 잘 하시는 게 중요하다. 전 이 말씀 꼭 드리는 겁니다. 데이 LOC 매매 가격표 이렇게 드릴 거고요. 그래서 오늘은 프리장 TQ가 58.87이니까 여기 지정가 매수 해 놓으시고요. 당연히 수량은 아래로 가면서 많게 여기 1111 돼 있지만 사셔야 되는 분들은 1, 2, 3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더 밑쪽으로 많이 거시고 요 밑에는 당연히 LOC 매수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정가 매도는 수익 나신 분들 요 가격 활용하시고 두 개는 지정가, 세 개는 LOC 매도로 하시면 되겠고요. 또 꼭 내가 매도를 반드시 해야 된다 하면 여기 자동주문 쓰시라고 말씀드렸죠. 자동 매도 이런 구간들 잘 쓰시면 수익을 극대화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6개 종목 다 드렸으니까 필요하신 것들 잘 selection해서 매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그래도 또 반등 한번 일어나 줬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저녁 되시기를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